자, 일봉 상태에서 타임머신 일목균형표는 딱 이것만 보면 됩니다. 주가가 구름 위에 있느냐, 구름 아래에 있느냐. 그리고 후행 스팬이 구름 위에 있느냐, 구름 아래에 있느냐. 어, 뭐 이 기준선들을 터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후행 스팬이 구름 위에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터치하고서 고, 골든 크로스를 해서 돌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요, 구름이 앞구름, 이 앞구름이라고 하는데 이 앞구름이 양구름이어야 돼요. 음구름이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사야 될지 안 사야 될지에 대한 종목을 그냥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종목을 그냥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디텍 아직 안 사도 됩니다. 자, 구름이, 구름이 어떻게 됐나요? 구름이 터져 있죠. 구름이 이렇게 해서 이걸 하나의 이제 돈바가지다 라고 생각하고 이 돈바가지가 이렇게 메꿔져야 돼요. 그러면 여기 구름이 터졌기 때문에 돈이 다 샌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아직은 저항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지금 현재 후행 스팬이 구름을 강하게 뚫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단타로 매수 타점이 나온 거예요. 후행 스팬이 구름을 뚫, 강하게 뚫어주면서 막 간다. 그냥, 그냥 매수하시면 돼요. 요 고점에서만 매수 안 하시면 됩니다. 여기 뚫어줄 때 매수, 여기 뚫어, 뚫어줄 때 매수. 하지만 아직은 구름이 완성이 안 됐습니다. 자, 이거는 스윙 종목으로 좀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어떻게 기다리면 되죠? 알에스아이가 완전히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완전하게 수렴받고, 알에스아이가 수렴받고 멀티 볼륨 원시가 빨갛게 변했죠. 그 다음에 저점, 가장 저점 자리 괜찮아요. 사기 세는데 확실히 보려면 어떻게 한다? 구름이 완성되는 거. 유신 매수해야 되죠. 양구름이죠. 양구름 변하면 이게 터져도 괜찮은 거예요. 되도록이면 이 양구름이 얇으면 더 좋습니다. 얇으면 얇을수록 좋아요. 양구름이. 급등은 어떻게 나온다? 이 양구름이 아주 얇게 얇게 되면서 급등을 한다. 이건 뭐다? 매물대. 구름은 매물대입니다. 매물대이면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어, 주가가 구름 밑에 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구름 위에 있어야 된다. 양구름이어야 된다. 그리고 구름은 얇을수록 좋다. 구름이 얇으면 급등이 잘 나온다.
절대 사지 말아야죠. 구름 밑에 있고 음구름. 사지 말아, 사지 말아야 된다. 사지 말아야 된다. 사지 말아야 된다. 사지 말아야 된다. 사지 말아야죠. 자, 사지 말아야죠. 사지 말고, 사지 말고, 사지 말고, 사지 말고, 사지 말고, 사지 말자. 그냥 구름만 보면 알아요. 통과. 자, 통과, 통과. 아, 요거는 괜찮죠. 요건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후행 span이 지금 어, 캔들 터치했네요. 그러면 여기가 어, 매수 고려. 알에스아이도 좀 붉게 있고, 자, multi oscillator가 정리하려고 하죠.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럼 후행 span이 이렇게 좀 뚫어주고서 볼린저 밴드를 터치한다. 아, 무조건 매수. 아시겠죠? 어드바이저 통과. 자, 요것도 이제 매수할 고려만 하죠. 그죠? 자, 요게 이렇게 간다. 후행 span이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양구름이다. 구름이 두껍지가 않죠. 그렇죠? 구름이 두껍지 않다. 알에스아이 좋죠? 자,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저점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후행 span이 이렇게 뚫어주면 끝나는 거죠. 아시겠죠? 라닉스 통과, 통과, 라닉스 통과, 통과입니다. 이거 통과. 이거, 이거 역배열이잖아요. 요걸 역배열이라고 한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구름이 올라왔다 해도 이게 음구름이면서 터졌다. 돈이 다 샌다. 통과. 통, 이거는 괜찮은 거죠. 자, 보세요. 여기 매수 자리. 매수해야죠. 매수 자리입니다. 이런 걸 보라는 거예요. 지금 양구름으로, 자, 이게 돈바가지가, 이게 돈바가지 완성이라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 보세요. 이걸 바로 돈바가지 완성이다. 돈바가지 완성이었고, 양구름인데 구름이 얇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됐고, 후행 span이 볼린저 밴드를 다 골든 크로스를 하려고 한다. 알에스아이 보세요. 멀티 보세요. 가격 변동폭 보세요. 괜찮죠? 분봉으로 볼까요? 알에스아이 괜찮고, 가격 변동폭 괜찮고, 멀티 괜찮고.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타임머신 일목균형표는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나온다. 명확하게 나옵니다. 이건 사야죠. 왜 사야 될까요? 장기 투자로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저도 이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통보를 안 했어. 사야죠. 사야죠. 사도 됩니다. 아직은 사지 말아야죠. 완성이 안 됐고 돈이 다 샌다.
요게 매물을 정리하면서 어떻게 한다? 돈바가지를 완성시켜야 된다. 요 구름이 이렇게 돈바가지를 완성시켜서 이렇게 메꿔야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바가지를 용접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용접. 아시겠죠? 괜찮죠? 괜찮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급락이 나올 수가 없어요. 주가가 천천히 가더라도, 주가가 천천히 가더라도 급락이 나올 수 없다. 양구름인데 구름이 얇죠. 알에스아이 좋습니다. 가격 변동폭 좋잖아요. 분봉으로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 괜찮은 겁니다. 자, 아직 안 된다. 안 돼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어요. 상한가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주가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뭐 좋지가 않죠. 왜 그렇죠? 돈바가지가 샌다. 돈이 샌다. 완성시켜야죠. 자, 코오롱. 코오롱도 이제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샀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샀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사고, 여기서 한번 사보고, 여기서 추가로 사고, 구름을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급등 나오고 이렇게 구름이 얇다. 대성홀딩스 사야죠. 자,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구름 아래로 빠졌죠. 어, 이거는 뭐냐면, 어, 하나의 개미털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면 가격 변동폭이 영선을 다시 침체 이탈을 할 때, 자, 침체 이탈해서 이렇게 하면 접전 매수. 아, 이거는 시장 때문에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사야죠. 휴마시스 사야죠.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